이거 저거 리꾸뀨뀨. 여러분은 알리와 테무를 얼마나 이용하시나요? 한때 저가 저질의 대명사였던 중국산 제품이 가격 경쟁력을 앞세워 무섭게 국내 시장에 침투하고 있습니다. 잘 구입하면 가템을 저렴한 가격에 구입할 수 있는 최상의 경험을 선사하는 반면 간혹 싸구려 저가품 수준을 못 벗어나는 조잡한 제품을 받기도 하는데요. 오늘은 대륙의 실수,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입한 추천 아이템을 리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먼저 리뷰해볼 꿀템은 로봇 유리창 청소기입니다. 많은 종류가 있지만 제가 구매한 제품은 현재 알리에서 50달러 전후에 판매하고 있는 투루카 로봇창 청소기입니다. 사용법은 로봇 청소기에 걸레를 장착해주고 낙하방지 고리를 연결한 후 유리창에 부착해 작동시켜주면 알아서 창문을 이리저리 옮겨다니며 청소해줍니다. 사람의 손이 닿기 어려운 곳을 이리저리 옮겨다니며 청소해줘서 쉽게 청소하기 어려운 창문을 깨끗하게 청소할 수 있게 해줍니다. 아쉬운 점은 구조상 모서리 청소가 미흡하고 유리창 하나당 청소에 10분 정도 소요되는데 두세 번 청소해야 만족할 만큼 깨끗해지네요. 그리고 작동 시 소리가 제법 크다는 단점도 있습니다. 그래도 오랫동안 청소하지 못한 유리창을 하루 날 잡고 깨끗이 청소하기엔 괜찮은 제품이라 생각됩니다. 만족도는 별 4개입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제품은 샤오미 에어펌프입니다. 현재 알리에서 25달러 전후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박스를 개봉하면 에어펌프 본체, 에어펌프를 보관할 수 있는 주머니, 설명서, 밸브 어댑터 1개가 들어있습니다.
사용법은 에어펌프에 호스를 당겨 알맞은 밸브 어댑터를 장착한 후 원하는 기압을 설정하여 가운데 동그란 버튼을 눌러주면 됩니다. 단점으로는 작동 시 에어 주입하는 소리가 생각보다 커서 실내에서 사용할 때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도 수동으로 바람 넣기 힘들고 팔 아플 때가 많았는데 에어펌프 하나로 간단히 공기 주입이 가능해 만족하여 사용하고 있습니다. 밸브 어댑터만 있다면 농구공, 축구공, 자전거, 튜브까지 공기 주입 가능한 제품에는 모두 사용 가능합니다. 만족도는 별 5개입니다.
별이 5개.
다음으로 리뷰할 제품은 가성비 로봇 청소기 드리미 모바 M1입니다. 드리미라는 5,000개에서 믿을만한 브랜드로 나온 가성비 제품이라서 믿고 구매해보았습니다. 현재 알리에서 $140 전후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한국 버전으로 판매하고 있어 음성 안내까지 한국어 지원하는 점이 놀랍네요. 플래그십 제품들도 좋지만 이런 가성비 제품을 구매해서 자주 청소해주는 것이 오히려 만족도가 더 높지 않나 생각이 드네요. 드리미에서 나온 믿을만한 제품이라 다른 저가형보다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구성품도 간단하고 설치도 간편합니다. 실제로 사용해보니 지도 매핑도 훌륭하고 장애물도 그럭저럭 잘 피해 다닙니다. 드리미 앱을 통하여 예약 청소 및 원격 청소, 지도 및 청소 기록 관리 등 앱 편의성도 만족스러웠습니다. 2cm 높이의 매트도 가뿐히 올라가고 낙하방지 센서도 잘 작동하니 이 정도 가격대에 이만한 제품이 없는 것 같네요. 다만 단점이라면 먼지통 용량이 작아 3에서 5번 청소할 때마다 비워줘야 하는 점, 브러쉬에 머리카락이 잘 엉키는 점, 간혹 뜬금없는 물건에 걸려 멈추는 점이 아쉬웠습니다. 그래도 3대 가전이모로 불리는 로봇 청소기를 이 가격에 구입해 사용할 수 있는 만큼 만족도는 높았습니다. 만족도는 별 5개입니다.
별이 5개.
마지막으로 알리의 천원마켓을 이용해서 만든 DIY 소개입니다. 저는 취미로 피규어와 레고를 모으고 있는데요. 피규어와 레고를 장식장에 전시하고 있습니다. LED가 달린 장식장이 전시 효과가 뛰어나긴 하지만 가격이 부담되어서 일반 장식장을 구매한 후 알리의 천원마켓을 이용해 DIY 해주었습니다. 그럭저럭 만족할 만한 결과물이 나온 것 같네요.
이제 LED 장식장이 부럽지 않습니다. 이상으로 알리를 통해 구매할 수 있는 중국산 추천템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중국의 추역이 무서운 만큼 한국의 제품들도 더 뛰어나고 가성비 좋은 제품이 많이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 있네요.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보아요. 이상 라져라져였습니다.